이것이 뭔 줄 아시겠습니까? 바로 아이패드입니다. 제가 돈을 모으고 모아서 드디어 아이패드를 샀습니다. 중고로 샀지만요. 드디어 여러분들께 여러가지 게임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겠네요. 근데 몇몇 시청자분들이 모바일로 무슨 게임을 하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그게 왜 궁금해? 뭐 어찌됐건 그래서 이번에 제가 무슨 게임을 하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제가 평소에 자주 하는 게임을 말이죠. 섹시하고 매력적이고 뷰티풀하고 숨통이 트이고 돈이 없어도 갓갓이 될 수 있는 모바일 게임 크래시 피버입니다. 이 거대한 화면으로 크래시 피버를 한번 즐겨볼게요. Welcome to 씹덕쿤. 자, 여러분들 좀 레벨이 높죠? 레벨만 봐도 이 자식 보통 내기가 아닌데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높은 건 아니에요. 그냥 하다 보니까 이 정도 된 거예요. 자, 저의 귀여운 캐릭터 순애 절세디바 춘향, 한국 캐릭터입니다. 국뽕이 다시 차오르기 시작한다. 그래서 이 크래시 피버가 어떤 게임이냐면 직접 보여드리는 게 간편하겠네요. 자, 크래시 피버의 간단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적이 보이실 겁니다. 그리고 요 밑에 물방울, 불꽃, 하트, 전기, 플립 있는데 이거에 맞춰서 그냥 누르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콤보 수에 따라서 귀여운 캐릭터가 소환이 됩니다. 이것은 바로 스킬입니다. 완전 설명충인데 이거? 아, 그래도 여러분들께 친절히 설명해 드리려면 어쩔 수 없네요. 딱 누른 상태에서 이 폭탄이 터지자 그럼 주위에 있는 기타 원소들도 터집니다. 그럼 얘가 스킬을 써요. 우리 춘향 땅. 춘향이가 일을 한다. 호우 호우 호우. 그리고 여기 스킬 오케이라고 돼 있죠? 말 그대로 얘들의 스킬을 쓸 수 있는 겁니다. 각자 스킬이 굉장히 좋아요. 한 번에 이렇게 변화시켜가지고 콤보를 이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스킬은 한 번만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또다시 스킬을 씁니다. 함께 타락하지 않을래? 자, 일단 이거 한번 쓰고 버버버버버벙 뻥.
안 되겠어. 쏩시다.
자, 이거 맞네요. 이것도 쓰고 기다리면 됩니다. 어, 끝났나? 이 라운드 마지막에는 이렇게 멋진 이펙트와 함께 보스가 뜹니다. 하지만 구데기예요. 와, 미쳤다. 여러분들 기다리면 돼요. 이렇게 멋진 이펙트와 함께 살려주세요. 잘못했어요. 다시 안 그럴게요. 괴롭히지 말아주세요. 하는데 얘들은 끝까지 다 먹입니다. 얘들. 뭐 대충 이런 게임입니다. 아주 이쁜 애들이 있습니다. 미소녀죠. 이 친구 우리 디알티에이치 미소녀입니다. 그리고 이 친구 얘 아주 기... 이쁜 남자입니다. 퀘스트 한번 볼까? 음, 어디 보자. 무슨 퀘스트가 있으려나? 이쁜 애들이 있으면 좋을 텐데. 이왕 이렇게 된 거 미소녀 캐릭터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이렌 좋다. 세르게트. 이렇게 이쁜 캐릭터들이 있네요. 미소녀 수집가가 되는 겁니다. 첫 번째, 이 세이렌으로 한번 가죠. 아무리 니들이 울고 불고 달래보아도 마트한다. 오! 우리의 공연을 즐겨줘. 어? 그러니까 이 하트가 나오는 횟수를 줄였어요. 그럼 뭐해? 넌 뒤진 몸인데. 형은 봐주지 않는다. 많이 아플 겁니다. 오케이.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충분히 죽일 수 있을 거야.
오케이, 죽였다. 아주 쉽구만. 보셨어요? 어, 뭐야? 안 보이긴 하지만 외웠어. 요겁니다. <laughs> 자세히 안 보일 뿐이지 대충 어떻게 생긴지 압니다. 불이 많네. 갑시다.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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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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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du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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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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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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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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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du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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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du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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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얻었다. 이로써 사원소 캐릭터들을 모두 얻었습니다. 이거거든. 좋았어. 이 녀석들을 업그레이드 해줍시다. 자, 유닛 강화를 할게요. 자, 귀여운 캐릭터들을 업그레이드 시켜주겠습니다. 사성 쓸모없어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애정이에요, 애정. 후쿠 성장 대성공. 자, 레벨 max. 얘도 레벨업. 이런 애들한테 업그레이드 안 해주거든요, 보통 사람들은. 근데 저는 그냥 업그레이드 해줄게요. 자, 레벨업을 하면 얘들이 굉장히 강해집니다.
아주 멋있어. 이런 애들을 데리고 또 퀘스트를 한번 해줘야죠. wizard급으로 가겠습니다. 이거 굉장히 어렵습니다, 여러분들. 루피카 한번 가드리도록 하죠. 진정한 고수는 유닛을 신경 쓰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촉감만을 이용해서 깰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보여주겠어, 내가. 내가 개쩌는 플레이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
한 대만 맞아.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. 이렇게 나한테 개기는 녀석들은 이렇게 맞는 것이 인지상정이지.
역시 사성은 사성이다. 아무리 플레이어의 손이 중요하다고 해도 사성에는 결국 한계가 있다라는 점입니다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뽑기로 오성 육성짜리 하세요. 말 나온 김에 뽑기 한번 하죠. 쿠사나기 큐 한번 노릴만 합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 이거 모르시죠? 이 R을 누르면 R이 R을 뱉습니다. 아, 무지개 별로 없어. 무지개는 거의 확정인데. 넌 누구니? 아폴론 얻었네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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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, 제발. 좋은 캐릭터. 아, 매추어구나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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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응. 장거한이 왜 나와? 장거한. <laughs> 장거한이 왜 나오냐고. 그래도 한국 캐릭터 얻었네요. 큐 얻고 싶은데 진짜. 쿠사나기 큐 한 번 더 간다. 오, 이번에 많아요. 뱀이 또 왜 나와? 제발, 제발, 제발. 고로가 또 왜 나와? 왜 이렇게 근육질 덩어리만 나오는데? 매추어 자매였나 얘가? 베니마로 나쁘지 않지. 전기 캐릭터.
아유, 장거한 또 나오네 진짜.
네가 얼마나 잘 싸워도 내 캐릭터들만은 아닐 거다. 루피카, 넌 진짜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 이대로 갑시다. 최대한 스킬 포인트를 채우면서 싸우도록 할게요. 아, 굉장히 강해 보여. 피버 쓰자. 피버. 피버 써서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가라! 됐어. 데미지 높아. 야, 그냥 스킬 써. 야, 다음 턴에 죽을 건데 뭐야. 좋아, 하트 패널 없앴죠? 아, 루피카 떴습니다. 뭘 만들어? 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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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. 에너지 회복해. 에너지 회복부터 먼저다. 에너지 회복부터 먼저야. 음, 다 필요 없어. 에너지 먼저야. 에너지 먼저. 음, 음, 에너지 먼저야. 다 필요 없어. 에너지야. 무조건 에너지 채워야 돼. Nice, nice, nice. 휴. 자, two phase로 넘어갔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어, 변했다. 그래. 스킬을 자주 쓰는 게 좋겠지? 좋아. 됐어. 됐어. 피버 타임도 겹쳤죠? 아, 역속성이라 <laughs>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, 이제. 더 이상 봐주지 않아.
됐어요. 루피카 최종 진화하죠. 삼 게이지. 최대한 버티려고 했는데 저를 너무 우습게 보잖아요, 저 친구가. 이걸로 바꿔주고 이거 한번 더 써줍니다. 빵 터지죠? 또 터지죠? 여기서 이거 한번 더 써줘요. 그럼 바로 또 이거 천왕무수 한번 써줘요. 여포님이 나와서. 그리고 끝내버릴 겁니다. 난 더 이상 봐주지 못할 거예요, 저 친구를. 저 친구는 저에게 모욕감을 줬어요. <laughs> 더 이상 봐줄 수가 없어요. 예, 끝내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끝내야 되는데 나 스킬 다 썼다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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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야, 이걸 버티냐? 십만 뎀인데. 한번 없애주고 또 없애주고. 괜찮아, 끝낼 수 있어. 좋아, 속성 공격이라서 굉장히 강해요. 이게 나의 역. 아, 순간 쫄았다. 모두 다 잠금하길래. 치명태 맞았죠? 괜찮습니다. 마지막은 피버로 끝낼 겁니다, 여러분들. 피버 타임! 넌 죽었다. 삼백이 콤보다, 형. 돌아가! 니네별로. 더 이상 너랑 싸우기 싫어. 하... 그 루피카 얻었네요. 뭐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 루피카 얻었습니다. 드디어 루피카를 얻었어요. 오성짜리 루피카. 아직 각성 안 한 루피카를 얻었다는 건 굉장히 이득이란 겁니다. 자, 많은 희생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루피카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정말 눈물만 나온다. 자, 좋습니다, 여러분들. 크래시 피버라는 게임이었습니다. 와, 진짜 힘들겠다. 내가 하는 게임을 처음으로 선보이기 위해서 되게 잘하는 척하고 싶었는데 결국은 다 들통났어. 되게 허접스럽게 보였겠지? 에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도 루피카 있으니까 루피카 쓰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저를 불러주십시오. 좋습니다, 여러분들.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러분들도 크래시 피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제가 언제든지 도와드릴 테니까요. 자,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크래시 피버였습니다. 저는 왈도쿤이었어요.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.